네, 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꿈꾸는 다락방. <laughs> 오늘도 꿈꾸는 다락방과 함께 하도록 할게요. 방송만 그냥 네, 쉽게 들어도 네, 아마 그냥 대충 책을 한 권 읽는 것보다 훨씬 더 남는 게 맞는 네, 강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론 책으로 읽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시간을 막 내서 책을 많이 못 보시는 분들은 되게 유튜브에 좋은 강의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이렇게 책을 잘 소개해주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저도 김세희 작가분의 강의를 들으면서 정말 많이 힘을 받았고 저는 이제 다른 걸로 시작을 했지만 네, 좋은 영감을 많이 받아서 네, 저도 이렇게 좋은 강의들을 네, <laughs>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또 이렇게 깜빡했네요. <laughs> 사실 조명을 더 가까이에다가 대면 얼굴이 더 밝게 나오고 하는데 제가 안경을 쓰고 있어서 빛이 좀 반사가 돼서 조명을 좀 더 가까이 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있어요. 네. 자, 오늘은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그리고 또 합격이 되고 승진이 되고 공부 또 잘하게 되는 여러 가지 브이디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디, Vivid Dream. 네, 잘 생각하고 잘 상상하고 그걸 잘 계획하고 내가 내 머릿속에 어떻게 입력을 하고 생활 속에서 어떻게 상상하는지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정말 효과가 나타나는 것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먼저 수재들의 공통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얼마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내가 현실 속에서 상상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내 정신적인 이 마음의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재에 대해서 연구하지요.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똑똑할까? 이 사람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공부를 잘하지? 네, 우리 학교 다닐 때에도 똑같이 공부하는데 어떤 사람은 정말 좋은 성적이 나오고 어떤 사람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막 바닥을 치고, 또 어떤 친구들은 좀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있긴 하지만 저 친구는 특별히 공부를 많이 안 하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네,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는 친구들이 있지요. 네, 그래서 두뇌혁신 프로그램을 통해서 평범한 사람의 학습 능력을 수재 수준으로 향상시키는 것으로 되게 유명한 박사가 일본에 있습니다. 이 박사가 여러 가지 네, 수재들에 대해서 다각적인 방향과 그런 시각에 의해서 연구를 많이 했어요. 수재들을 연구를 했는데요. 수재들의 공통점을 찾았더니 바로 이거였어요. 공부와 시험에 대해서 긍정적인 브이디를 하라. 그러면 학습 능력이 기적적으로 향상된다는 것이 그냥 결론이었어요.
네. 공부와 시험에 대해서 긍정적인 VD를 하라. VD가 뭐냐면 BBD Dream. 생생하게 상상하는 거죠. 생생하게 생각하는 거죠. 뭐를요? 긍정적으로. 뭐에 대해서? 공부와 시험에 대해서. 공부와 시험에 대한 긍정적인 VD를 하라. 그러면 학습 능력이 기적적으로 향상된다. 네, 이것으로 그냥 결론을 내렸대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험 너무 많지요. 그나마 지금은 초등학교에도 시험이 없어지고 중학교에도 이제 시험 성적 자체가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도 시험에 대한 석차는 없어진다 할지라도 어느 정도 학생들의 수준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석차로 구분되지 않는 또 다른 무언가는 내 아이들의 이 모든 것들을 다 구분하게 되는 무언가는 있을 거라고요. 그리고 뭐 고등학교에 올라갔을 때, 또 대학교에 올라갔을 때, 또 우리는 뭘로 또 나뉘어요? 취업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내가 합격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내가 또 승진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어떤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승진이냐, 그렇지 않느냐, 내가 1등이냐, 몇 등이냐, 내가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계속 이게 연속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꿈꾸는 다락방을 쓴 저자도 초등학교 교사이셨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책을 쓰기 위해서 한편으로는 그 책을 쓰기 위한 조사를 했는데요. 수재들을 1,500명을 조사를 했대요. 1,500명을 조사를 했는데요. 1,000명은 학생이었고 500명은 직장인이었대요. 그래서 수능이나 뭐 여러 가지 시험에 있어서 합격 수기, 인터뷰, 뭐 책 등을 통해서 발견한 이 1,500명의 공통된 학습 비결을 찾았는데요. 학습 비결이 뭐였냐면 조금 뭐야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1,500명의 공통된 학습 비결이 뭐였냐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공부를 즐긴다였습니다. <laughs> 나는 공부가 즐거워요. 난 공부가 하는 게 제일 쉬웠어요. <laughs> 이런 느낌인 거죠. 공부를 즐긴다는 거였대요. 이거를 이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을 한다면 재미없는 공부를 즐겁게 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다는 거죠. 그러면 진짜로 공부가 즐거워졌대요. 그리고 성적이 그냥 이렇게 꾸준히 향상된 게 아니라 성적이 수직 상승했대요. 수직 상승.
공부를 즐겼는데 재미없는 공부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러면 진짜로 공부가 즐거워졌고 즐겁게 공부를 하면서 성적이 수직 향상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조사한 이 저자가 이걸로 정말 많이, 많이 강의를 했고 신문과 방송을 통해서 세상에 널리 많이 알려졌는데요. 근데 한 가지 의문을 품었대요. 근데 사실 한두 번은 의식적으로 즐겁게 공부하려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게 노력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거를 꾸준히 지속적으로 어떻게 나는 공부를 지속적으로 즐겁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거를 노력할까? 어떻게 하면 공부를 정말 꾸준히 지속적으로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걸까? 라는 의문을 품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떻게 그것을 했을 것인지에 대한 의문을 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자료를 뒤지고 뒤지고 공부를 한 결과 답을 얻어낼 수 있었는데요. 그 사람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VD를 가지고 있었대요. 독특하게 생각하는, 상상하고 꿈꾸는 게 있었대요. 보통 우리가 공부라고 생각하면 또는 시험이라고 생각하면 너무 지겨워. 너무 공부하기 싫어. 그리고 막 잘 못 본 나의 시험 성적표, 선생님에게 야단받는 성적표가 나와서 엄마가 싫어하는 그런 막 표정들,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칼로 긁어가지고 막 숫자 바꾸고 이런 거 안 해보셨어요? 네. 그리고 막 시험 성적표 막 엄마 아빠 못 보게 하려고 우편함에서 막 기다렸다가 <laughs> 성적표 막 꺼내가고, 그랬던 거 진짜 많지 않았어요. 그리고 거짓말로 친구가 엄마 사인해주는 거 이런 거. 네. 아, 재밌습니다. 네. 여러 가지 우리는 그런 거 생각하잖아요. 시험을 생각하거나 공부를 생각하면 좀 약간 좀 부정적인 이런 것들 먼저 떠오르잖아요. 시험이나 성적 얘기하면 난 그때 너무 즐거웠어. 선생님한테 칭찬을 받았지. 공부를 하면서 나는 엄마에게 늘 칭찬을 받았어. 시험 성적이 올 때 나는 너무 즐거웠어. 막 이런 거 생각하지 않잖아요. 막 힘들고 고통스럽고 막 이런 거를 먼저 생각하지. 그런데 이 실험을 했던 1,500명은 달랐다는 거예요. 딱 시험 성적을 생각하거나 떠올렸을 때 그 이미지가. 그래서 이 1,500명의 VD가 달랐는데요. 그들은 공부, 시험을 하면 부모님 또는 아내의 환한 웃음, 선생님 또는 상사의 신뢰하는 눈빛, 손에 잡기만 하면 진도가 척척 나가는 책들, 가슴을 설레게 하게 만드는 시험 결과표 등을 떠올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원래 그 사람들은요, 학습 능력이 뛰어나니까 그런 VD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렇지는 않았대요. 1,500명 중 원래부터 좀 학습 능력이 남달랐던 사람은 한 1,100명이었고 나머지 한 400명 정도는 보통 수준 이하의 사람들이었대요. 보통 수준 이하의 사람. 그러니까 1,100명 정도는 본래부터 약간 긍정적인 VD를 해서 공부를 즐기는 법을 자연스럽게 터득을 했던 사람들이고, 400명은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VD를 해서 공부를 즐기는 법을 터득했다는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나는 원래 공부를 좀 못해. 난 좀 머리가 나쁜 것 같아. 학습 능력이 난 뛰어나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충분히 이렇게 VD, 이렇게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학습 능력이 향상될 수 있는 근거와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약간 좀 과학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베타 엔도르핀이라는 게 있대요. 뇌에 베타 엔도르핀, 베타 엔도르핀. 이 베타 엔도르핀 좀 어렵잖아요. 이 베타 엔도르핀이 내 뇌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의 여러분들 해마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그 전두엽. 이 내 뇌의 앞쪽에 있는 게 이제 전두엽이고 이 머리 뒤쪽에 있는 걸 후두엽이라고 하는데요. 이 전두엽이 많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사람이 되게 똑똑해지고 학습 능력이 향상되는 호르몬이 되게 엄마! <laughs> 깜짝이야. 네, 저희 엄마가 잠깐 왔다 가셨는데 엄청 놀랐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laughs> 네, 놀란 가슴을 <laughs> 진정하고. 자, 이 베타 엔도르핀. 네. 그래서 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머릿속에 베타 엔도르핀이라는 호르몬이 되게 많이 분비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전두엽과 해마가 굉장히 활성화가 되면서 학습 능력이 엄청 뛰어나고 한마디로 이제 공부가 엄청 잘 된다는 거죠. 근데 이 베타 엔도르핀이 많이 호르몬이 활성화가 되려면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면 이 베타 엔도르핀이 엄청나게 활성화가 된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험이나 공부나 이런 학습에 대한 거를 생각을 했을 때 공부하기 너무 싫어. 난 진짜 너무 힘들어. 이번 성적이 잘 안 나오면 어떡하지? 나 이번에 합격이 안 되면 어떡하지? 나 이번에 승진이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좀 부정적인 이런 생각을 하면 이게 절대 베타 엔도르핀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를 했다시피 긍정적인 엄마의 얼굴, 긍정적인 아내 이런 표정, 내가 공부하기만 하면 진도가 너무 잘 나가는 이 막 책을 상상하고 읽고 내가 보는 대로 막 내 뇌에 쏙쏙 들어가는 이런 긍정적인 VD를 많이 할수록 이 베타 엔도르핀이 많이 나오면서 학습 능력도 엄청나게 뛰어나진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수재나 천재 소리를 많이 듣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 사람 진짜 천재야. 야, 저 사람 진짜 수재야. 이렇게 얘기를 듣는 사람들은 이 베타 엔도르핀이 진짜 왕성하게, 진짜 왕성하게 나온대요. 진짜 왕성하게. 그래서 실제로 뭐가 있냐면요. 이 노벨상 수상자들이나 세계적인 석학들이 연구에 몰두하고 있을 때 그 사람들 두뇌 속에서 이 베타 엔도르핀이 진짜 햇빛처럼 무수히 쏟아진대요. 그래서 일명 베타 엔도르핀은 천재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요. 천재 호르몬. 천재의 호르몬. 그런데 반대로 이 노르아드레날린. 야, 이거 좀 어렵네요. 이게 약간 부정적인 생각을 할 때마다 나타나는 이 호르몬이 있는데요. 이거는 공부가 즐겁지가 않고 공부할 의욕이 없고 수업에 들어가도 잘 이해도 못하고 시험에 자신이 없다 뭐 이런 것들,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 두뇌 속에서 생겨나는 호르몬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자, 여러분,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 시험이나 이런 학습에 대해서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할 때 뇌에서 나타나는 생성이 되는 호르몬이 있는데요. 이 호르몬은요, 코브라의 맹독에 준하는 독성 물질이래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 중독자의 뇌에서 주로 발견이 되는 호르몬이래요. 우와. 이 호르몬이 분비되는 사람의 특징이 공부할 의욕이 없고 공부가 즐겁지도 않고 수업을 들어가도 잘 이해를 못하고 시험에 자신이 없고 뭐 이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 뇌에 생겨나는 호르몬이 코브라의 맹독에 준하는 그런 독성 물질이 나타나는데, 진짜 알코올 중독자들이나 진짜 뭐에 중독되어서 진짜 머리 두뇌가 마비되거나 이런 사람들 뇌에서 발견되는 호르몬이 이거라는 거죠. 그런 독성 물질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에 거의 준하는 그런 호르몬이 내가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할 때 생겨나는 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코브라의 맹독에 여러분들이 딱 찔렸어요. 물렸어요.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이 아무리 공부를 해도 이게 학습 능력이 좋아지겠냐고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내가 알코올 중독자예요. 알코올 중독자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다면 그게 학습 능력이 이루어지냐는 것이죠. 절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긍정적인 VD로만 고쳐먹어도 여러분들이 노벨상을 받은 사람들이 나타나는 그 두뇌의 호르몬, 수재들, 천재들만 굉장히 왕성하게 분비된다는 그 호르몬이 여러분들한테도 그 현상이 엄청나게 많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긍정적인 VD를 하는 것만으로도. 네.
엄청난 거죠. 그래서 VD를 바꾸면 두뇌가 변한다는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VD를 바꾸면 두뇌가 바뀐다. VD를 바꾸면 두뇌가 바뀐다. 공부를 잘하고 싶다면, 또 각종 시험에서 기적적인 결과를 얻고 싶다면 다른 무엇보다 먼저 VD를 바꿔야 합니다. 성적이 중위권이든 하위권이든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공부를 최고로 잘하고 시험에 거뜬히 합격하는 자신의 모습을 그리고 또 그리다 보면 내 두뇌가 점점 변한다는 거죠. 코브라의 맹독으로 가득 찼던 내 두뇌가 베타 엔도르핀, 엄청난 긍정적인 이 호르몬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거죠. 이런 뇌에서 이런 뇌로 완전히 탈바꿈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인슈타인 박사가 연구에 몰입하고 있을 때 나오는 뇌파, 또 바둑 명인들이 대국을 할 때 나오는 뇌파, 컴퓨터보다 정확한 암산 능력을 자랑하는 사람이 암산을 할 때 나오는 뇌파, 이런 뇌파로 여러분들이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학생이라면 틈날 때마다 있는 힘을 다해서 다음과 같은 그림을 생생하게 그림을 그리래요. 자, 지금부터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일단 눈을 감으시고 제가 이야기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거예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의 설명을 듣는 즉시 이해하고 암기하는 자신의 모습. 수업 시간에 선생님의 설명을 듣는 즉시 이해하고 암기하는 자신의 모습. 교과서와 참고서를 한 번 읽는 것만으로도 그 내용을 완벽하게 기억하는 자신의 모습. 자, 지금 상상하고 계시나요? 반드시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 보는 시험마다 성적이 수직 상승하는 모습과 그 수직선이 마침내 전교 1등을 하는 모습. 당신의 성장을 감격의 눈으로 지켜보면서 환호하고 박수쳐주는 부모님과 선생님의 모습. 당신의 공부 비결을 배우고 싶어서 당신의 뒤를 쫓아다니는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 당신의 공부 비법이 세상의 화제거리가 되어 매스컴에 보도되고 책으로 출판되는 그림. 네, 이런 것 등등. 예를 든 거지만 반드시 여러분의 학생이라면 네, 반드시 상상해 보시길 바래요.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네, 그냥 상상하시면 됩니다.
네. 너무 좋죠. 그리고 네, 승진 시험을 준비하거나 합격 대신에 이렇게 승진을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바라고 원하는 그 무엇인가를 네, 여기 이렇게 넣어서 자꾸 그거를 상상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뇌파가 달라지면서 성적이 수직 상승할 수 있는 아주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네, 이제 부정적인 VD에서 긍정적인 VD로 내가 완전하게 바뀌는 때가 온 겁니다. 또 약간의 이렇게 합격이나 승진을 원하는 분들이 있다면 자, 다시 한번 또 상상해 볼까요? 당신이 이미 공부한 내용만 시험에 나오는 그림. 당신이 지망하는 대학 또는 직장으로부터 합격을 축하합니다 라는 전화를 받는 모습. 이때 그림을 그리면서 하나님 진짜로 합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외친다. 이렇게 써 있어요. 네, 꼭 종교가 아니더라도 신이시여, 네, 진짜로 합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거를 같이 외치는 상상을 해도 더 좋겠죠? 당신의 합격을 모두가 축하해주는 그림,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이 합격을 축하한다 또는 네가 합격할 줄 알고 있었어 라고 말하는 광경. 당신이 친구들에게 합격 기념으로 한턱 내는 그림. 떠들썩한 분위기에서 한턱 내는데 들어가는 돈을 아까워하면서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래요. 네, 돈을 근데 아까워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아까워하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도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당신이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 때 비로소 당신의 인생의 기적이 찾아온다. 당신의 꿈은 현실이 되고 당신의 그림은 사실이 된다. 너무 좋은 말이죠. 이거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당신의 꿈은 현실이 되고 당신의 그림은 사실이 된다. 당신의 꿈은 현실이 되고 당신의 그림은 사실이 된다. 네. 사실 이렇게 상상하는 게 비현실적인 행동일 수도 있고 과연 그게 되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여기에는 이렇게 써져 있어요. 비현실적인 행동은 비현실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기 마련이다. 비현실적인 행동은 비현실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기 마련이다. 네. 비현실적이지만 우리가 비현실적인 긍정적인 VD를 하면 그것이 현실이 되니까 안 해보는 것보다 꼭, 네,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꿈꾸는 다락방 함께 했고요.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눌 너무 흥미진진한, 네, 이야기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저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과, 네, 상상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드는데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으로, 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유민경 리포터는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네, 굉장히 너무 깜짝 <laughs> 놀라가지고. 네, 엄마가 수시로 집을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네. 아무튼, 네, 저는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